갈 날이 온대요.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게요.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도 꼭 놓아부르리. 이 세상 모든 게 당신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가 온대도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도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게요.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도 우리를 건너와 부르리. 다시는 보지 못할까나 안녕이란 말을 못해요. 이렇게 또 내려 눈앞이 안 해요. 참으려고 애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. 그냥 생각하나요? 눈물 나는 어떡하나요?
보면 어떡하나요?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? 그 사랑입니다. 보고픈 날이 많을 텐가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. 잊지 보고픈 걸요. 어느 순간도 바람이 봅니다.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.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. 와엄마, 진짜 덥긴 덥다. 이 더운데 난타 한번 치자 그러면 혼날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하늘에서 남자들이 쏟아진다는 거 그거 한 번만 할까요? 그러면 <laughs> 이건 AR이지. 내가 북을 한 번 더 치고. 아휴, 더워도 땀을 좀 내보자요. 응? 아, 미안해, 품바님. 더운데. 자, <laughs> 그렇게 위안을 삼으면 돼요. <laughs> 그렇게 위안을 삼어. 자, 자.
땀은 나면 더 시원하죠?
응, 응.
네네네. 이게 젖으면 더 시원해지더라고.
나는 그래도 이게 좋더라.
아, 그게 좋아요?
이게 좋아.
난 이게 좋아.
<laughs> 나는 본래 이 굵은 걸로 치는 걸 좋아했어. 자. 아유, 덥긴 해도 그래도 주변에 아무 사고 없이 저희 끝나는 8월 18일 끝나는 날까지 아무 사고 없이 그냥 무사하게 잘 끝마치고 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저희가 이렇게 장구치고 북치고 깽가리치고 뭐하고 다 이렇게 합니다. 우리 오라버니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렇게 더워서 지쳐서 아주 얼굴이 벌 해가지고 우리보다 더 지쳐 보여. 어떡해. 아이고, 덥기는 더워. 여기 올라와 더 더워요. 여기 불 봐요, 불. 한증맥 한증맥. 아, 시원할 때라고? 아니야, 우리는 시원하고 더울 데가 없어. 똑같아. 자, 준비됐나요? 갑시다.
꿈에서 자고 하루하루도 내 운명의 남자 꼭 만나고 싶어.
It's raining men, hallelujah, it's raining men, amen.
창밖에 하나 둘 보이는 남자 중에
한 명쯤은 있겠지. It's raining men, hallelujah, it's raining men. 이제 찾아봐.
상상 속의 하루 웃기지만 괜찮아. 환상 속에 기대 가끔씩은 한번 잊어봐. 혼자 널 위해 잊을 수 있는 걸. 좀 더 많은 기회 속에 만족을 찾아서 It's raining men girl.
아유, 미안해요. <laughs> 아이고, 아유, 그래도 우리 오라버니가 최고다. 우리 아이스크림도 사주시고, 박수도 쳐주시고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요. 죽겠시오. 아유, 물 좀 한 잔 먹고. 아유, 그래도 이제 나는 한 10분만 하고 내려가는데, 아이고, 뒤에 올라올 사람들 생각하니까 안 싫어 죽겠네. 아휴, 그 다음에 우리 쪼맹이 올라오기 전에 저렇게 옷이 다 젖었으니 어쩌면 좋아. 미안이야. 아유, 자, 이제 집구석에서 방 구들장 떠내려갈까봐 지키고 있는 아줌마들을 위한 노래 브라보 아줌니 불러드릴게요. <laughs> 브라보 아줌니! 자, 다들 나오시오. 우리 그래도 엄마는 브라보 아줌마네 나오셨네. <laughs> 자, 가요, 브라보 아줌마. 마이크 조금만 켜줘봐요.
노래하고 춤도 춰보자.
자, 불러줄 거고.
경자 영자 민자 춘자야 집안에서 뭣들 하느냐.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. 아이스크림 말아요. 하루 종일 무슨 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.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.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. 짠짜라짠짠 짠짜라짠짠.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. 브라보 아줌마. 추추추추 하추추 하 짜 으 헤. 경자 영자 민자 춘자야 집안에서 뭣들 하느냐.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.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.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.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. 짠짜라짠짠 짠짜라짠짠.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좀 더 쳐보자. 브라보 아줌마. 노래 부르고 좀 더 쳐보자. 브라보 아줌마. 헤이. 아유, 눈으로 자꾸 땀이 들어면서 풍악을 울려라. 풍악을 울려라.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. 내 님이 춤출 수 있게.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부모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. 세상에 다 내 것이로세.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사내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어깨춤 춰놓던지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. 하추 하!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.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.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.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사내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어깨춤 춰요더런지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. 풍악을 울려라 헤이. 아이고 참, 아이고, 아유 우리 새로운 언니 오빠야. 맛있지요. 아유, 아유 그래요. 그렇게 시원한 맛으로 드세요. 막 나오면 뭐 별거 있어요. 우리 아이스크림이나 뭐나 이렇게 시원한 게 최고야. 근데 물이 제일 맛있기는 맛있어. 더울 때는 단 거 먹으면 계속 갈증이 나오긴 나와. 아, 마지막 곡 뭐 있어요? 비켜간 맹세? 그래야 비켜간 맹세, 사나이 맹세 두 곡 하려고 그랬는데 두 곡 하기는 짧은 것 같고 비켜간 맹세 줘봐요. 우리 아름이 품바님 비켜간 맹세 다 배웠어요? 안 배웠. <laughs> 아, 그때 누가 창에서 신청하신 것 같더라고요.
울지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잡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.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 비켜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미련마저 주어야겠지. 울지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잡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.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 비켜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추억마저 주어야겠지. 비켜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눈물마저 주어야겠지. 차렷 인사.